가끔 한국 온라인샵에서 쇼핑을 하면 저는 친정집으로 물건들을 보냈어요. 한국에 가게 되면 언젠간 들고 와야지 하면서 하나둘씩 주문을 했던 게 점점 집에 쌓여만 갔고, 결국 보다 못한 저희 친정어머니가 이것저것 더 채워주셔서 미국으로 보내주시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알아보니까 많은 분들이 역시나 우체국 이엠에스나 선편을 주로 이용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코로나 이후로 해외 배송 시스템은 정말 불안정 그 자체였어요. 실제로 그 인터넷에 올라온 글들을 보니까 선편은 아예 몇 달이 지나도 못 받았다는 글들이 많았고, 가장 빠르고 안정적이라는 그 우체국 EMS 또한 현재는 정상적인 배송이 어려운 상황이었어요. 어, 뭐 요즘엔 좀 상황이 나아진 것도 같은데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배송 지연이 거의 뭐 한 달 이상씩 걸리기도 하고 배송 속도가 뭐 정말 랜덤인 것 같더라고요. 뭐 이렇게 택배 받기를 포기할 때쯤 도어로라는 사이트를 알게 되었습니다. 배송 속도가 이엠에스보다 빠른데, 어, 가격은 훨씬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도어로를 신청해 보기로 했습니다. 도어로 첫 화면에 대략적인 견적을 미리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먼저, 어, 국가를 선택을 해줍니다. 저는 미국으로 선택을 하고요. 그리고 아래에 이제 중량을 표기해 줍니다. 중량은 대충 쟀을 때 한 십사, 십삼이나 십사 킬로그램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부피, 가로, 세로, 높이를 입력해 주시고 계산하기를 눌러봅니다. 네, 그러면 수수료 포함 가격이 나오죠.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이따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전 대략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. 아래 보시면 EMS 가격도 나옵니다. 대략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. 견적을 확인해 보셨다면 이제 신청서를 작성해야 되겠죠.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해야 하는데 카카오 계정으로도 로그인이 가능하더라고요. 해외 배송 신청서를 작성하는 걸로 절차가, 어, 일단 시작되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엔 이 부분이 가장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. 신청인 배송지 정보를 입력한 후에 상품명, 단가, 수량, 금액 등을 작성해 주셔야 돼요. 우체국 이엠에스를 보낼 때 작성하는 세관신고서를 인터넷으로 미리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저는 신고서를 나름 꼼꼼하게 썼는데요. 다른 분들 후기 보니까 뭐 같은 품목끼리 묶어서 대충 작성을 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괜히 추후에 문제가 생길까봐 일단 다 적었습니다. 희망 배송사와 수출 신고 여부는 해외 특송과 미신고에 자동으로 표시되어 있고요. 나머지 두 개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관부가세 납부에는 수취인 납부 디디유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택배에 배터리가 있다면 포함, 없다면 미포함을 체크해 주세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품목 중에 핀마이크가 있었는데요. 그래서 인보이스 기재사항에 그 배터리 종류를 따로 적어줬습니다. 모두 작성하셨다면 필독사항을 읽고 동의한다고 체크한 후 신청을 누르시면 끝나요. 입고 완료 전까지는 신청서를 수정하거나 뭐 주문 취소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. 신청서 작성이 이렇게 완료되었다면 이제 택배를 포장하고 그 택배를 도어로 대전 물류센터로 보내야 하는데요. 박스 겉면에 부여받게 되는 이엑스로 시작하는 주문번호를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. 직접 국내 택배를 이용해서 보내시거나 도어로에서 제공하는 홈픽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돼요. 홈픽 서비스라는 거는 원하는 시간과 장소를 내가 정하고 택배 기사님이 그 시간에 직접 픽업을 하시는 서비스인데요. 무게는 대략 한 이십 킬로그램 이하까지만 가능하고요. 요금은 삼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이때 홈픽 결제는 신용카드만 가능하고요. 그리고 배송비는 계좌 이체만 가능하다니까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. 원하는 방문 일자와 그리고 시간을 선택하고 물품명을 써주시면 됩니다. 어, 저는 뭐 여기 자파라고 기재를 했고요. 어, 한진택배에서 기사님이 오셔서 가져가셨던 것 같아요. 일단 우체국까지 직접 들고 가지 않아도 집으로 직접 가지러 오시니까 이 점 또한 이엠에스보다 편했습니다. 네, 하지만 방문 요청 시간을 저 같은 경우는 오전 아홉 시로 했는데 열두 시 조금 넘어서 그때 기사님이 오셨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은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대략 그 홈픽 시간이 뭐 조금씩 지켜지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시지 않다면 조금 기다려주시는 여유가 필요할 것 같아요. 대전 물류센터에 도착을 하면 그때 이제 중량하고 그리고 부피가 측정이 됩니다.
부피값과 중량값 중에서 더 큰 비용으로 가격이 책정이 되는데요. 저의 경우를 예로 들자면 무게는 집에서 어, 그 체중계로 쟀을 때 대략 십삼 킬로그램 정도였고요. 박스 크기는 가로 칠십, 세로 오십, 높이 이십 센티미터로 네, 부피값이 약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왔어요. 그래서 더 큰 부피값으로 결국 배송비가 책정이 됐습니다. 결제한 금액은 십일만 이천구백 원이었습니다. 네, 이렇게 가격이 산정이 되면 신청인 연락처로 배송비와 그리고 입금 계좌가 문자로 와요. 홈페이지에서도 물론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안내받은 결제 금액을 은행에 계좌 이체하면 결제는 완료됩니다. 네, 이렇게 결제까지 완료되면 이제 이 도어로에서 미국 주소로 택배를 보내는데요. 진행 상황은 문자로도 오고 그리고 도어로 홈페이지에 가시면 DHL로 바로 연결이 돼서 손쉽게 조회할 수 있었어요. 네, 만약 이렇게 에러가 뜰 경우에는 직접 DHL 홈페이지로 가서 운송장 번호를 입력하면 한글로도 이렇게 상세한 진행 상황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네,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배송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속도가 엄청 빨라요. 금요일날 홈픽으로 기사님이 가져가신 박스는 대전 물류센터에 주말을 지나서 월요일날 도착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화요일날 인천을 떠나 수요일 미국에 도착을 했는데 놀랍게도 저는 그날 당일 한 오후 두 시쯤 박스를 수령했습니다. 한마디로 금요일 보낸 걸 수요일에 받은 겁니다. 주말이 중간에 꼈음에도 불구하고 총 일주일도 안 걸린 거죠. 그리고 배송되기 전에, 어, 내가 사인하지 않아도 택배 기사님께 그 택배를 전달받으려면 이러한 문자가 왔을 때 yes라고 답하시면 됩니다. 네, 저도 이렇게 했더니 기사님이 그냥 문 앞에 두고 가셨어요. 도어로를 통해서 택배를 직접 받아봤는데 일단은 훨씬 저렴한 비용 그리고 빠른 배송 속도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후기를 보니까, 어, 도어로와 그리고 이엠에스를 비교를 많이 하셨더라고요. 근데 그걸 보니 대략 한 이엠에스의 가격이 두 배 이상 정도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배송 속도도 정말 놀라웠습니다. 근데 뭐 이 점도 미국 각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그때그때 진행 상황을 바로바로 알 수 있어서 좋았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DHL 사이트 내에서 운영하는 거라 뭐 이런 빠르고 상세한 조회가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만약에 다음에 또 한국에서 받을 택배가 있다면 뭐 저는 고민 없이 도어로를 또 이용할 것 같습니다.
네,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에서 이번에 어떤 물건들을 받았는지 언박싱하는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